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 하나님의 뜻 이루시고 그의 은혜 온전히 성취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서로를 세워주는 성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다 공익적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나 하나 마음대로 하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기쁘면 나 하나 기쁜 것이 아니라 나도 모르게 다른 많은 사람을 기쁘게 할 수 있습니다. 나 하나 상태가 좋지 않으면 나 하나 어렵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의외로 너무 많은 사람이 그 영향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서로에게 환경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특히 성도는 다른 이들을 세워주고 성공시켜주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내가 잘 되면 나 하나 좋고 많은 것이 아닙니다. 나 하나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내면 나 하나 잘 되고 많은 것이 아닙니다. 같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또 용기를 얻게 됩니다. 나 하나 인내 속에 슬픔을 견디면 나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같은 슬픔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소망을 가지고 다시 기대하며 일어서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어려운 순간에도, 아무 보는 사람이 없는 순간에도 이것은 나 하나를 위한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다시 일어나고 힘을 내야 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적극적으로 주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무엇인가 도울 일을 찾아야 합니다. 내 시간, 내 힘, 내 가진 것 쏟아서 돕는 일이 곧 나를 돕는 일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더 이상 가지고 쌓아두고 누림으로 기쁨을 얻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다른 일을 세우는 일이 성도의 기쁨이며 그것은 이제까지 가졌던 어떤 기쁨보다 큰 즐거움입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슬픔이었으나 또한 하나님의 기쁨이었습니다. 그 기쁨이 슬픔을 능가하시기에 하나님은 기꺼이 우리 인간들을 위해 그 일을 이루셨습니다.
아픔과 슬픔을 통해 기쁨에 이르는 길을 아는 사람은 진정한 성공자입니다. 다른 이를 돕고 세우는 일은 서로를 돕고 세우는 일이며 나를 돕고 세우는 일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관심이 어떻게 다른 이들에게 기쁨과 도움을 주고 세워가는가, 이 길을 기도합니다. 나 하나 벗어나면 우리는 무한한 창공을 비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주님 바라보고 힘내서 하루 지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하늘 바라보는 기쁨, 주님 뜻 이루는 감격, 그 은총 속에 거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힘내서 사시는 겁니다.